皆さんこんにちは 미스터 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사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조사는요, 가히 일본어의 꽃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말에서도 조사가 매우 중요하고요. 어, 우리말은 조사의 언어라고 볼 수 있어요. 일본어도 똑같습니다. 왜 우리말과 일본어를 조사의 언어라고 부를 수 있느냐 하면요, 어떤 단어를 놓고 그 뒤에 어떤 조사를 붙여놓느냐에 따라서 그 단어가 어떻게 쓰일지가 결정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단어를 어디에다 쓰느냐, 그 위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디다 쓰든지 간에 그 뒤에 어떤 조사, 꼬리표를 딱 붙여놓느냐에 따라서 위치가 결정된다고요. 그래서 어, 조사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하면 음, 좀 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나는, 나도, 나의, 나를 이렇게 네 개가 있습니다. 나라는 표현은 뭐 그냥 어, 음, 대명사죠. 나를 지칭하고 있는데 이 내가 문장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냐고요. 아니면 그 상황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냐고요. 그 역할이 이 뒤에 붙이는 조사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예를 들어서 음, 때렸다. 그럼 나는 무언가를 때렸다. 그러면 내가 때린 거죠. 나를 때렸다. 그럼 내가 맞은 거죠. 완전히 다른 의미가 되어버리는 거죠. 나의 해버리면 이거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내가 갖고 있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이렇게 어, 단어의, 특히 명사의 결정적인 역할을 해주는 조사. 어, 그래서 조사의 언어다. 이렇게 부를 수 있겠죠. 私, 이거 우리가 인칭대명사로 지금까지 열심히 배웠던 아이인데 와를 붙여서 나는이 됩니다. 나는. 어, 우리는 私보다 처음에 일본어 공부를 제대로 하기 전에는요, 私보다 뭐가 더 익숙해? 私は가 더 익숙합니다. 왜 그런지 이해 가시죠? 내가 나왔으면 그 뒤에 대부분 는이 붙거든요. 그러니까 나보다 나는이 더 익숙한 셈인 거죠. 그만큼 조사는 명사와 이렇게 밀접하게 같이 쓰이는데, 자, 私は 하면 나 뒤에 는이 붙어서 나는이라는 의미가 완성됐습니다. 그리고 뒤에 어떤 말을 붙여주면 예쁜 하나의 문장이 완성되는 거죠. 자, 나는 私は, 나는 명사고요. 는은 조사입니다. 私는 명사고요. は는 조사입니다. 조사는 대부분의 경우에 어뭐 뒤에 명사 뒤에 붙여주게 돼 있어요. 일단 그렇게 기억하십시오. 근데 꼭 그렇지는 않아요. 조사가 막 다양하게 막 여기저기서 활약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역시 그래도 조사하면 음, 명사와 조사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죠.
자, 여기 있는 여섯 개는요, 대표 조사 여섯 개입니다. 우리가 교재 진도를 쭉 나가다 보면 뒤쪽에는 어, 여러 개의 조사를 배우게 될 거예요. 굉장히 조사의 숫자가 많고요. 용도도 다양합니다. 그러니까 조사의 언어라고 부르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음, 거기까지 가기가 너무 기다릴 수가 없어서 어, 일단 응급처치, 가장 중요한 조사 여섯 개 꺼내 와 본 거예요. 얘네들은 싹 깔끔하게 외우고 앞으로 진행하셔야 되겠습니다. 하나씩 살짝 살펴보죠. 아, 그는 이라고 말하면 彼は, 彼도 배우셨죠? 그란 뜻입니다. 彼は, 그는. 이게 가장 어, 대표적인 조사죠. 대표적인 조사인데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이 は가요, 사실 우리가 히라가나를 배울 때는 하로 배웠어요. 얘는 사실 하가 맞아요. 엄밀히 말하자면. 그런데 얘가 조사로 쓰일 때만 뭐로 읽힌다? 와로 읽힌다. 이렇게 변화하는 녀석이에요. 다른 애들은 다 쉽습니다. 얘만 이래요. 얘만. 자, 그 다음에 그가 할 때는 彼が. 아, 요 녀석은 정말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는 조사죠. 왜 그런지 아시겠죠? 그 가가 彼, 彼. 그쵸? 그럼 내가 하면요, 私が 하면요, 내가가 되겠죠. 정말 좋죠. 자, 그도 하면 彼も 합니다. 그를 하면 彼を 하고요. 이 오는요, 사실 오 발음 나는 히라가나가 두 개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한 녀석은 조사일 때 쓰고요. 그 녀석이 요 녀석입니다. 나머지 한 녀석은 조사가 아닐 때 씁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그래서 아, 이 오는 조사오구나. 조사오 말고 그냥 오도 하나 더 있구나. 이렇게 어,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와, 그와, 아, 그녀. 이거는 이 와는요, 음, 어, 영어로 치면 and죠, and. 응? 이것과 저것 할 때. 그게 어, 彼と 합니다. と를 쓰면 영어로 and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의 남동생, 그의 하면 彼の입니다. 彼の. 우리말의 의보다요, 일본어의 の는 훨씬 더 많이 쓰입니다. 훨씬 더. 그러니까 우리말로도 의는 많이 쓰이죠. 무엇의 하면은 이 소유를 나타내는 거잖아요. 엄청 많이 쓰이는데 우리말로는 굳이 의를 안 써도 될 것 같은 때도 일본어에서는 の를 많이 쓴다. 일단 이렇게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여섯 개 조사 꼭 외우고 가시고요. こんにちは 할 때 이 와도 그 와입니다. 이 하가 아니라 와다. 그래서 이거 하로 읽으시면 안, 안 되죠. 음, 오늘은 어때? 라는 인사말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음, 방금 배웠던 여섯 개 조사 중에 세 개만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이걸로 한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나는 선생님이다 이네요. 자, 뭐 선생님인지는 모르겠고 느는 뭐예요? 와다. 이거 첫 번째로 배웠던 조사죠. 가장 중요한 조사. 私は가 되겠습니다.
자, 先生だ. 내가 선생님이다. 뒤에 先生だ는 똑같고요. 내가는, 가는 가죠. 어, 가는 가. 이건 우리가 잊어버릴 수 없는, 절대 잊을 수 없는 조사. 가는 가다. 그죠? 자, 마지막으로 나도. 도는 몹니다. 이 도를요, 가만히 보면은, 어, 눈을 살짝 뜨고 보면 모 같이 생겼어요. 도나 모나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나도 하면은 私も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 문장만 더 읽어볼게요. 그녀와의 추억이라는 말인데요. 이거는 우리가 요 표현을 배우자는 게 아니라 개념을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우리말로 그녀와 하면 와가요, 아, 조사입니다. 의 하면요, 의가요, 조사입니다. 그럼 뭐예요, 이거? 이중조사. 연결된 조사. 조사를 두 번 쓸 수 있나요? 쓰고 싶어지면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어, 원하는 표현이 만들어지니까 아, 한국어에서 쓰게 된 거죠. 그렇죠? 그런 만큼 당연히 일본어에서도 조사 두 개 연결될 수 있어요. 조사 두 개 연결되면 깜짝 놀라지 아, 마세요 라는 얘기입니다. 彼女との思い出. 자, 볼까요? 彼女는 무슨 뜻입니까? 그녀. と가 와고요. 그렇죠? and라고 했죠? の는 어, 소유를 나타내고요. 그러니까 그녀와의 思い出 추억이라는 의미가 되겠네요.